한탕주의, 기도 메타 이런 식으로는 어떤 종목이든 어떤 파생 상품이든 접근하는 순간 청산입니다. 2026년 2월 2일 오전 5시 42분입니다. 2026년 1월이 또 금방 지나가 버렸습니다. 계속 언급해드렸던 1월봉 마감이 결국 음봉으로 마감이 되었습니다. 복기 차원에서 지난 영상 잠시 빠르게 돌려보시죠. 일단 빠르게 좀 말씀을 드리자면 그냥 결론부터 말하면은 지금 이제 무조건 반등에 숏쳐야 됩니다. 20일 동안 이제 윗꼬리를 먼저 달았다. 그럼 이제 남은 거는 11일은 얘가 쭉 빼서 밑에를 한번 달고 말아 올린다 쳐도 이런 윗꼬리 아랫꼬리 둘 다 달린 이런 캔들을 만들 수가 있겠죠. 마찬가지 62평도 보면 이 상승하는 과정에서 한 번도 건들지 않았어요. 그리고 62평 위치는 어디냐면 자, 뭐 매물대랑 여기 전저점 꼬리 뭐 이 라인도 물론 맞고 물론 겹치기도 하고 이 구름대 라인에 딱 진입 초창기 진입 그 시점이에요. 근데 하필이면 볼벤 하단을 또 이탈하게 되죠. 이 위치가. 그러면 볼벤 하단을 이탈을 하게 되면 회귀를 한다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회귀 가능성 플러스 62평 지지 플러스 매물대 플러스 구름 라인 플러스, 그러니까 모든 게 중첩되는 위치다 이 말입니다. 그 다음에 주봉. 자, 바로 코앞에는 여기 지금 몇 번을 지지를 받았습니까? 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거의 주봉상 캔들 7개가 102평 이 라인을 지지를 받았습니다. 하지만 지지를 받았는데 이 라인이 지금 아직까지 기울기가 뭔가 이런 형태로 눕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살짝 완만해지긴 했는데 일단은 여러 번 지지를 받았으니까 당연히 약해졌을 가능성도 있겠지만 보시면 기울기가 그래도 아직 살아있습니다. 그래서 뭔가 여기를 강하게 뚫기보다는 일단 뭐 최종적으로 여긴 뚫을 거예요. 여긴 뚫는다고 보고 있는데, 그러니까 아까 전에 그 2주 차트 단위 여기를 가기 전에 여기 80.8 여기를 가기 전에 여기 먼저 한번 걸렸다가 가지 않을까. 왜냐면 아직 주봉 단위에서도 5일이 남았기 때문에 여기서 이렇게 쭉 떨어져서 여기서 반등 한번 나온다 이거야. 여기서 이제 반등이 나왔을 때 보고 다음 주나 캔들 리셋되면 여기 생성될 거 아닙니까? 그럼 지금 이 채널이 있는데 반등에 숏을 도전해 볼 수가 있겠다 이 말입니다. 뭔 말인지 이해되나요? 나 혼자 떠들고 있는 건 아니겠지. 자, 그러면은 이제 정리를 해봅시다. 일단 주봉 단위에서 먼저 봐야 될 라인, 여기 102평 라인, 여기서 먼저 한번 걸렸다가 반등을 준다. 그 다음에 다음 주까지는 뭐 한 2, 3일 정도 약반등을 줬다가, 왜냐면 너무 하락폭이 깊었으니까 약반등을 줬던 타이밍이 있다가 아니면 횡보를 치거나 그러면서 서서히 우상향을 조금 하는 듯 하다가 여기서 이제 retest 하고 꼬라 박는다. 너무 한 방에 떨어지면 이격이 발생합니다. 이격이 발생하기 때문에 애초에 그렇게 떨어진다면 오히려 우리가 좀 더 편하게 롱을 잡을 수가 있어요. 일시적 회귀라고 보여집니다. 어차피 다시 빠질 것 같아요. 지금 이거 스토 상태만 보더라도 지금 이 완전 바닥에 붙어서 대파동 빌빌거리고 있고, 이 과매도 다시 빠지게 돼 있어요. 다시 빠질 것 같아. 당장 상승 힘을 내기에는 불리합니다. 또 지금 5이평과의 이격만 좁히고 지금 또 빠질 것 같아요. 캔들만 딱 끄고 보더라도 지금 폭포수잖아, 이 평들이. 뭐 이런 상태인데 어떻게 롱을 홀딩 하겠습니까? 좀 모든 타임 프레임을 다 돌려보세요. 뭐 4시간, 1시간 이런 데 국한돼 있지 말고, 지금 월봉을 보면은 이 꼬라지를 보면 밑에 꼬리 다 없습니다. 이거 보고 제가 아까 전에 급하게 남겨드린 거고.
자, 남들 무지성 롱만 잡고 제발요 할 때 우리는 미친 수익, 좀 재수 없어도 이 정도 해제는 봐주세요. 저도 채널 성장해야 할 거 아닙니까? 다같이 수익이 나서 너무 기쁘고 즐겁습니다. 매번 저 혼자 수익이 나는 것 같아서 보람이 미비했는데 이번엔 잘 대응하셨더라고요. 물론 이거 말고도 더 있습니다. 저 개미님 보고 있다가 춤에 갈린 거라 평단은 안 좋지만 그래도 수익이 164%, 그 다음에 가자님도 320%, 라이브 날 같이 잡은 거, 봉고래님 109.5%, 자, 축하드립니다. A맨님 당뇨 오겠어. 이미홈 이썩어 숏이긴 한데 무섭네요. S맨님 잘 먹고 있습니다. 감사해요. 이번 폭락으로 S맨님 팬이 되어버렸습니다. S맨 떡상 가나요? 오늘 생일인가? 익절 때리고 리버스 박았는데 또 먹고 있네요. 생각보다 빨리 7자 보러 갈 것 같은 느낌이네요. 자, 제이맘님, S맨님 라이브 꾸준히 보면서 수익 나기 시작했어요. 감사합니다. 파워빔님, S맨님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진짜 불장이네요. 인생의 구원자십니다. 진짜 불장 맞죠? 숏 불장. 이건 제 수익률인데 이더, 리플, 비트 이 세 개를 메인으로 잡은 거고, 이 오른쪽 거는 지금 이제 반등 한 번이라도 나올까 싶어서 짧게 롱으로 대응하려고 들어간 포지션입니다. 자, 수익 나신 분들 다시 한 번 더 축하드립니다. 자, 이제 비트코인 현재 위치에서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월봉을 보면 2월이 되면서 월봉 리셋이 되었고, 월봉 단위에서는 당연히 지금 현재 이 조그마한 몸뚱이죠. 이 범위가 당연히 위든 아래든 범위가 열려 있겠죠. 범위가 큽니다. 월봉 단위니까. 이건 시간이 좀 지난 후에야 흐름이 보일 것 같은데, 일단 지금 저번 달 1월달 캔들 마감 상태가 윗꼬리가 길게 달린 음봉 형태죠. 지금 밑에 꼬리가 살짝 달리긴 했으나 그래도 윗꼬리 비율이 크고 몸통 자체도 큽니다. 그래서 마감 상태가 긍정적으로 보이진 않아 보이고, 2월도 약반등을 살짝 하더라도 다시 하락한다는 그런 입장입니다. 결국 음봉으로 끝날 가능성이 조금 더 높아 보입니다. 만약에 음봉 도지 형태라도 끝내준다면 3월에는 조금 반등을 노려볼만 할 텐데, 뭐 그거는 나중에 일이니까 좀 더 지켜봐야 알 것 같네요. 장기적인 관점은 결국 또 하방입니다. 제 영상을 꾸준히 보신 분들은, 몇 달 전부터 지금 지켜봐 오신 분들은 아시겠죠? 아직 제가 보던 자리는 안 갔습니다. 아직 가려면 한참 남았죠. 그래서 제 채널에서 사이클로 보는 비트코인 장기 관점이라는 영상은 꼭 보시기 바라며, 중간중간에도 이렇게 장기적 관점을 많이 언급을 했기 때문에 지난 영상을 꼭 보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제 빠진다고 하면 이런 라인들까지 생각을 해야겠죠. 이런 라인들. 그 다음 단기적인 관점, 이게 중요하죠.
당장 포지션 없고 포지션 있으신 분들도 앞으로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 이 정도 됐으면 구독 버튼에 자연스럽게 손이 딱 올라가야 정상입니다. 그냥 흐름을 다 읽어서 뿌리고 있는데도 아직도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라고 말을 해야 하는데 버튼에 손이 안 간 사람은 사람이 아닌 것 같습니다. 감정이 없어요. 이 정도 했는데 아직까지 깊은 감명을 받지 못했습니까? 지금 비트가 87.5K 정도를 찍었는데 저는 여기가 끝이 아니라고 보입니다. 한 번 더 저점이 깨질 때부터 롱으로 분할로 접근할 생각입니다. 장기적인 관점에서 더 떨어질 게 보이는데 롱을 도전해보는 이유는 가파르게 떨어져서입니다. 주말간 횡보를 통해 이평들을 조금 끌어내리면서 이격을 좁힌 과정을 진행하긴 했으나 이 정도면 한 번 더 적행을 해서 긴 꼬리를 남긴다면 이격차로 인한 회귀성, 기술적 반등은 나와줄 거라 보는 중입니다. 물론 저점이 어디까지 갱신될지 섣불리 가늠할 수는 없지만 2주 차트 단위에서 직전 매물대 라인 초입부쯤이 되지 않을까 생각 중입니다. 여기 이 두 라인, 여기가 70K 초반에서 60K 후반부죠. 82평 근처입니다. 물론 여기까지 안 올 수도 있기 때문에 분할로 접근하는 거고, 온다면 당연히 분할로 접근하는 거니까 이득이겠죠. 비중 조절은 당연히 청산가 저기 뭐 그냥 아예 안 올 것 같은 위치로 맞춰서 진입할 생각입니다. 여기서 반등분은 욕심내지 않고 그냥 이 정도 반등 먹으면 thank you 하는 수준으로 걸 거기 때문에 비중 조절을 무조건 필수로 해야 되는 상태죠. 지금 하락힘이 강하기 때문에 만약에 이 저점을 안 깨고 그냥 반등을 줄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냥 반등을 주면 그럼 뭐 어쩔 수 없죠. 거기 맞춰서 따라가야죠. 그래서 관점을 픽 박지 말고 실시간 대응하는 게 제일 중요한 거 아시잖아요. 그럼 그게 이제 여기 찍고 어디까지 반등을 줄지는 실시간으로 해석해 나가면서 텔레에 남겨드릴 예정입니다. 아니면 라이브 방송을 하던지. 자, 그래서 이번 하락으로 인해 피해보신 분들은 자신이 하고 있는 매매 방식이 잘못되었다는 점을 좀 느끼셔야 합니다. 한탕주의, 기도 메타 이런 식으로는 어떤 종목이든 어떤 파생 상품이든 접근하는 순간 청산입니다. 제발 가주세요, 제발 가져, 제발 해줘 이런 마인드 버리세요.